네, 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코인 정보 크립토메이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상당히 많은 airdrop 가이드를 진행을 했는데 아마 종류가 많다 보니까 놓치고 못 받은 부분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한 번에 체크할 수 있는 ZKCODEX 사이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를 접속하시면 되고요. 네, ZKCODEX 사이트입니다. 총 세 가지 airdrop 관련된 요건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요거는 airdrop이 진행된 프로젝트의 airdrop 여부를 체크할 수 있고, 요거는 restaking 프로젝트들, 렌조나 절킷 같은 거 이런 거 체크를 할 수가 있고, 네, 각종 bridge도 airdrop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브릿지 포인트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제 각 섹션에 multi control page로 이동을 하고요. 네, airdrop 관련된 여러가지 프로젝트가 있죠. 여기서 본인의 지갑 주소를 복사하시고, 예를 들어 절킷 같은 경우 네, 체크 하시면 이렇게 칠백사십구 절킷을 받을 수가 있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받는 거 따로 공지를 드렸었는데 텔레그램 못 보신 분들은 확인해서 받으시면 되고요. 받는 방법은 이 클레임을 누르시면 클레임을 할 수 있는 네, airdrop 사이트로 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 있는 거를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고 놓친 게 있다면 이 클레임 버튼을 눌러서 이동을 해서 받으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스크롤을 하면 이런 식으로 오백구십육 개 이렇게 클레임 사이트 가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restaking checker. 자, 여기서는 조금 더 편한 게 에이피아이에서 Select All을 누르시면 한 번에 모든 restaking 프로젝트 체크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갑 주소를 넣으시고 체크를 하시면 프로젝트마다 포인트가 나옵니다. 캐플다오 오천칠백 포인트. 네, 중요한 건 제 캐플다오 관련된 작업을 따로 한 적은 없는데 아마 다른 프로젝트 airdrop 작업을 하다가 같이 파밍이 된 것 같습니다. 아마 찾아보시면 분명 이런 식으로 작업을 안 했는데 포인트 있는 프로젝트 있을 거라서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미토시스도 팔백사십칠 따로 단독 작업을 안 했는데 들어가 있고요. 렌조는 작업을 했었기 때문에 어, 그만큼 있고요. 다음으로는 브릿지 포인트 checker입니다. Airdrop 할 때 bridge는 필수로 사용을 해야 되죠. 자, 여기도 편한 게 Select All을 누르시면 네 가지 bridge 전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부엉이 브릿지, 어, 제가 요거를 따로 가이드까지 올릴 정도로 강조를 해드렸는데 저도 이걸 많이 쓰다 보니까 제일 많은 포인트가 있고요. 디브릿지, 오비터, 점퍼, 어, 에드작 하다 보면 강제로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마 단독적으로 쓰지 않아도 포인트가 대부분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이 부엉이 브릿지 같은 경우는 airdrop도 예정이 되어 있고 어, 실사용으로 많이 쓰는 브릿지이기 때문에 에드작 하실 때 쓸 일이 많을 겁니다. 체인 간 브릿지를 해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 나오는 체인 같은 경우 이전 가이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멀티체인. 이 멀티체인에서는 에드작 같은 경우 중요하게 보는 게 거래 볼륨이랑 가스피인데 내가 얼마나 썼는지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보고 싶은 걸 체크를 하시면 되고, 다 체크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서 이 스캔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전 미리 체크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뭐 리네아 이천구백오십구 볼륨, 스크롤 가스비 백오십이 달러, 스크롤 볼륨 삼만. 그래서 아무래도 직접 작업을 했던 프로젝트들이 좀 수치가 높은 편이고, 작업을 안 했더라도 이런 이더리움 같은 거 그냥 쓰다 보니까 가스비를 칠백 달러나 썼네요. 따로 작업을 하지도 않았는데 쌓여있는 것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민트 페이지. 여기서는 각종 체인별로 무료 민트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이 조라나 베이스 같은 경우 airdrop의 가능성이 조금 열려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체인별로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아비트럼이랑 옵티미즘, 블라스트 한 개씩밖에 없는 거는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는데 저는 그냥 시간 나면 한두 개씩 무료 민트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minting이 된 거고요. 퀄리티가 꽤 있네요. 마지막으로 이 브릿지 탭에서는 각종 브릿지 사이트 전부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부엉이 브릿지 제일 자주 사용을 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링크 눌러서 제 텔레그램 채널 가시면 칼데라 무료 민트나 뭐 여러가지 에어드랍 관련된 이거 에어드랍 체커, 어, 유튜브에서 제가 전부 다룰 수는 없기 때문에 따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정보는 여기까지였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